창세기 25장 27절 말씀. 그 아이들이 장성하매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인 고로 들사람이 되고 야곱은 종용한 사람인 고로 장막에 거하니 이삭은 에서의 사냥한 고기를 좋아하므로 그를 사랑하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하였더라. 네. 야곱과 에서가 출생 전에를 상황을 미리 여기에 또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그 위에 보면 에서와 야곱이 리브가의 복중에서 서로 다투었다. 두 민족이다. 두 국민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다투었단 말은 서로 다르다 그 말입니다. 똑같으면 다툴 수가 없습니다. 서로가 길이 다르고 의견이 다르고 뜻이 다를 때 서로가 다툽니다. 대립이 된다 그 말입니다. 그러면 에서와 야곱은 같은 길을 걸을 수 있는 둘이 아니고 서로 다른 길을 걷는 이런 두 아이가 있다. 그래서 두 국민이라, 두 민족이라 그랬다. 이거는 서로 길이 다른 두 길이 있다는 겁니다. 두 길이. 하나는 에서의 신앙길이 있고 하나는 야곱의 신앙길이 있는데 둘 다 서로가 반대다, 다르다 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 싸우는지라 그랬다. 서로 똑같으면 싸울 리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출생 전의 상황을 알려줬는데 아직도 나지도 않았는데 출생 전에 하나님이 벌써 거기서 결정을 했습니다. 어떻게 했습니까? 그 23절에 보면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는 어린 자를 섬기리라 그랬다. 큰 자는 어린 자를 섬기리란 말은 먼저 나온 에서가 뒤에 나오는 야곱을 섬기리라. 복중에 있을 때 그를 갖다가 미리 다 결정이 된 겁니다. 복중에 있을 때.
그러면 그 결정된 대로 나와서 그 뒤에 신앙도 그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에서는 어린 자인데 어린 자를 에서가 야곱을 섬기고 야곱은 에서에게 섬김을 받는 자가 된다고 하나님이 벌써 복중에서 정해놓은 겁니다. 이미 결정이 된 겁니다. 사람으로 봐서는 참 이건 우스운 일이지만은도 하나님은 그럴 수가 있습니다. 미리 복중이 다 결정이 돼서 이제 태어나서 야곱은 섬김을 받을 만한 그런 신앙이 나타난 겁니다. 또 에서는 야곱을 섬기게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신앙이 나타난 겁니다. 나타났다, 그 말. 나타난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기록된 대로 우리 신앙생활을 하게 되고 하나님이 기록된 대로 그 신앙생활에 이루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이 먼저 결정이 되고 난 뒤에 우리가 행함이 있게 됩니다. 내가 이런 신앙의 행위를 했다. 내가 이런 불신앙의 행위를 했다. 먼저 하나님이 정해놓은 그 뒤에 된 겁니다. 하나님이 예정 있고 그 다음에 예정된 대로 사람의 신앙이 나타나는 것이지 나오고 난 뒤에 신앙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결정은 어디서 됩니까? 복중에서 결정이 됐다. 나기 전에 벌써 결정이 됐다. 다만 나고 난 뒤에 나타난 것은 행하는 것은 나타날 뿐입니다. 예정된 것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러면 사람이 어떻게 힘써야 되느냐? 이미 결정되는데 내가 뭐 이런다고 되고 저런다고 되느냐? 야곱이 에서가 될 수 있으며 에서가 어떻게 야곱이 될 수 있느냐? 이미 결정이 다 된대. 예, 맞습니다. 그 말이 맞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야곱으로 주셨으면 우리는 야곱 신앙생활을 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이 복중에 이미 나기도 전에 에서처럼 그렇게 정했으면 우리는 에서의 신앙으로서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이걸 우리가 예정신앙이라, 예정대로 되는 신앙이라. 그런데 우리는 예정을 모릅니다. 우리는 예정이 어찌 된지 모릅니다. 에서로 하나님이 미리 예정을 했는지, 야곱으로 미리 예정을 했는지, 섬김을 받을 자로 예정됐는지, 섬기는 자로 예정이 됐는지 모릅니다. 모르지만은 알 수 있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내가 지금 신앙생활로 자꾸 신앙으로 자꾸 나아가는 거 보면, 아, 하나님이 나를 야곱으로 예정했구나.
이렇게 짐작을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자꾸 신앙생활이 아니라 세상으로 자꾸 나가는 그런 생활을 하게 되면, 아, 내가 에서로 하나님이 그렇게 예정됐구나, 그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나타나는 내 신앙생활은 나로서는 힘쓰는 것 해도 하나님이 이미 결정된 대로 나타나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복되게 야곱처럼 예정되기를 소원하여, 하나님이여, 나는 야곱처럼 이렇게 예정되기를 참 소원합니다. 이미 예정되어 있지만 우리는 모르니까 우리로서는 에서처럼 예정되지 않고 야곱처럼 예정되기를 내가 소원합니다. 복중에 그렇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면서 내가 하면 자꾸 기도를 하고 소원을 하고 그렇게 야곱처럼 살라고 애를 쓰는 것, 그 자체가 바로 야곱으로 예정되었다는 뜻이요. 그런 것이 아니라 그런 것을 아주 무시해버립니다. 예정이든 이건 다 무시해버리고 내가 그냥 신앙생활 하면 신앙생활 되는 것이지 무슨 예정이냐. 이것은 벌써 에서처럼 그렇게 예정이 됐다는 뜻이요. 그러니까 내 마음을 스스로 강팍해 하지 말아라 그랬습니다. 내 스스로 강팍하게 한 것은 곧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에서로 예정된 그 표시가 됩니다. 그러면 꼭 결정을 내가 하는 것 같이 보이고 하나님은 하나님이 결정하고 사람은 사람이 결정하는 것 같이 보여도 실상은 하나님이 결정하고 우리는 그 예정대로 그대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중요한 것은 로마서 9장에 보면 이것도 아주 중요하게 해놨습니다. 하나님이 미리 태중에 있을 때, 나기도 전에, 선악을 행하기도 전에 하나님이 결정을 다 했다. 그 사람이 행함으로 인하여 그 사람이 복받는 것이 아니라 예정 때문에 복받는 것이다. 하나님 때문에 복받는 것이지 내가 이런 행위를 했고 내가 신앙생활을 야곱이 종용한 사람이고 장마에 가고 이런 신앙생활을 잘했기 때문에 복을 받는다. 이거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그 말이 맞는 겁니다. 사람의 입장에는. 그런데 하나님의 입장에는 내가 예정했기 때문에 복을 받는 것이지 내가 예정 안 했으면 그런 신앙생활을 못하는 것이고 그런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예정이 된 표시고 그래서 복을 받는 것도 하나님이 복중에 예정한 그것이 결국은 복을 받는 원인이지 그래서 행위로 그 사람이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 사람의 행위가 됐으니까 먼저 행위 이전에, 나기도 전에 하나님이 정한 그것 때문에 복을 받는. 그래서 우리가 근본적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뭐든지 우리는 복이라는 것도 하나님이 먼저 기록한 대로 그 사람이 죄를 짓고, 기록한 대로 의를 행하고, 기록한 대로 복을 받고, 기록한 대로 저주를 받는 것이지, 우리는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이 신앙이 예정신앙이라 그럽니다. 그 예정신앙이 잘못하면 하나님이 이미 정해놓고 내가 뭔 죄를 지으면 하나님이 정해졌기 때문에 죄를 짓는데 내가 뭐 죄 안 질려고 한다고 해서 죄 안 질 수가 있느냐? 그들 죄 짓는 그들 보고 막 죄를 지었다고 허물을 또 논하고 그렇게 하나님이 한다는 것은 부당한 것이 아니냐? 하나님이 다 결정되는데 그걸 사람이 어떻게 변개할 수 있겠느냐? 그럼 하나님 책임 아니냐? 바울도 바로왕도 그렇고, 바로왕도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렇게 예정했기 때문에 그래 하니까 그들 그때가 바로를 또 죄를 지었다고 또 심판하니까 그것이 부당하다. 하나님이 책임을 져야 되는 일을 갖다 왜 사람한테 책임을 지느냐? 이렇게 논쟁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로마서 9장에 그대로 나옵니다. 그대로 나옵니다. 미리 다 복중에 결정을 했고 이삭이 나기 전에 벌써 네 태중에 너는 약속의 씨를 내가 낳으리라. 그것이 세계 만민의 모든 주가 되리라 그랬단 말이에요. 이게 미리 전에 결정을 다 했는데 어떻게 그것을 사람이 그걸 변개할 수가 없는데 결정된 그 책임을 하나님이 결정해 놓고 그 사람이 죄를 지었다고 거기다가 심판하고 그 사람이 잘했다고 상을 주는, 그는 하나님이 책임질 일이지 왜 사람에게 책임질 일이냐? 왜 하나님을 힐문하느냐 그랬습니다. 그는. 자, 우리가 생각을 많이 해서 계시록에 보면 항상 하나님이 기록한 대로, 하나님이 하늘에서 기록한 대로 네가 멸망을 당하리라. 하나님을 기록한 대로 너는 구원을 얻으리라. 그래놨단 말이에요.
그러다 하나님이 먼저 결정했고 우리의 행위는 나타날 뿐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하나님이 뭐라 했습니까? 23절에 한번 봅니다. 큰 자는 어린 자를 섬기리라. 복중에서 그랬습니다. 나기 전에. 여기서 결정이 된 겁니다. 섬기리라. 그러고 또 로마서 9장과 말라기 1장에 보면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야곱을 사랑하고 에서를 미워했다 그랬습니다. 내나 같은 말 아닙니까? 큰 자는 어린 자를 섬기도록 하나님이 했다 이 말은 큰 자에게는 큰 자는 에서인데 에서를 미워했다 그 말이고 야곱은 사랑했다 그 말입니다. 그 야곱을 사랑하고 에서를 미워한 일을 복중에서 리브가에게 알려준 겁니다. 리브가가 이렇게 내가 어찌할꼬 막 싸우고 이러니까 리브가 복중에서 막 싸우니까 어찌할꼬 이러니까 그때 리브가에게 큰 자 즉 에서는 동생 야곱을 섬기는 자가 되리라. 또 야곱은 형 에서에게 섬김을 받는 자가 되리라. 그 말은 나는 에서를 미워하고 야곱을 사랑했다 그 말. 자, 에서를 미워하고 야곱을 사랑한 겁니다. 하나님이 그런 겁니다. 하나님 복중했을 때 그랬습니다. 그래서 오늘 봉독한 말씀에 있어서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했다. 그래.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했다. 에서를 사랑하지 않고 야곱을 사랑했다. 리브가는 벌써 자기 속에 하나님에게 계시를 받은 겁니다. 하나님 물어봤다. 복중했을 때 그때 하나님의 이 계시를 듣고 아, 하나님이 야곱을 사랑하고 에서를 미워했구나. 이걸 마음속에 두고 이 하나님 뜻이구나. 그걸 알았고 나기 전에 벌써 아는 겁니다. 나고 난 뒤에 신앙을 보니까 그것이 나타난 겁니다. 야곱은 신앙의 사람이고 종용한 사람이고 장막의 사람이고 에서는 그것이 하나님이 복중에서 예정한 대로 그대로 들 사람이고 사냥꾼으로 나타난 겁니다. 이 나타난 이것만 보고 리브가가 야곱을 사랑한 것이 아니에요. 야곱을 사랑한 것은 인간적으로 그냥 야곱을 사랑하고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이건 지금 신앙을 좀 말하는 겁니다. 신앙을 사랑한 겁니다. 야곱의 신앙을 사랑한 겁니다. 두 어머니가, 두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이게 보니까 야곱은 에서를 사랑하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했다 이러는데, 그 무슨 부모가 니 누구 사랑하노? 이래가지고 부모가 나는 동생을, 넌 누구를 사랑, 누구를 사랑 이렇게 하는 그런 차원이 아닙니다. 이거는 지금 신앙을 말하는 겁니다. 자, 신앙으로 말한다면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한 겁니다. 예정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생각한다면 뜻으로 하나님 뜻이 그러니까 나도 하나님 뜻대로 야곱을 사랑하고 에서를 미워했다. 하나님이 그렇게 했고 신앙이 그렇게 나타났고, 그래서 리브가가 야곱을 사랑하던 편애가 아니요 하나님의 뜻으로 하는 것이요 신앙을 보고 하는 겁니다. 자식은 미워할 수가 있습니까? 자식은 자체는 미워하지 못합니다. 아무리 신앙에서 멀어져도 아무리 예정이 안 돼도 자식에 대해서 애틋한 마음이야 그거는 변함이 없습니다. 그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하고 에서를 미워했단 말은 그 에서를 인간적으로 미워했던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식이기 때문에 사랑을 합니다. 그러나 그 신앙의 행위는 미워했다 그 말이에요. 에서를 미워했다. 그래서 그 뒤에 나중에 보면 에서가 이방인의 여인 둘을 자기의 아내로 삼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야곱과 리브가가 많이, 야곱의 이삭과 즉 아버지 이삭과 어머니 리브가가 많은 근심했다 그랬습니다. 그 신앙이 그런 거 보니까 근심했다면 사랑한단 말 아닙니까? 사랑 안 하면 뭐 그거 뭐 근심이 할 리가 있겠습니까? 자식이 아무리 신앙의 길을 떠나도 그 마음에 사랑한 마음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 신앙의 행위는 미워합니다. 그래서 에서의 신앙의 행위는 미워할 만한 일이고, 그러나 에서는 미워하지 않습니다. 자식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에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했다. 이렇게 해석을 잘못하여 편애한다. 뭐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리브가와 야곱은 둘 다 에서와 야곱을 자식이기 때문에 사랑하는데 그 신앙의 행위를 보니까 리브가는 신앙의 행위를 보니까 이거 하나님, 이거는 내가 야곱을 훨씬 내 야곱의 신앙 행위를 내가 사랑해서 야곱을 사랑하는 겁니다. 사랑한다. 또 하나님이 복중했을 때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이 그래 했으니까 하나님 내가 야곱을 사랑하고 에서를 미워했다고 했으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왜 이것이 중요한가 하면 27장에 나오는 그때 리브가가 야곱에게 축복을 받도록 속이는 일을 주도를 한 겁니다. 그 주도하는 것은 하나님이 야곱을 사랑했고 하나님이 야곱을 사랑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지, 그 속이는 그 일이 리브가가 지금 편애해가지고 잘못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었습니다. 27장에 하나님 뜻을 이룬다 말이에요. 하나님 뜻을 잘 이루어서 그래서 야곱이 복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요. 그 리브가는 에서에게 줄 그 복을 속여서 야곱에게 주고 나면 그 뒤가 어찌 되는 것도 환히 압니다. 그 뒤가 에서는 그때 얼마나 낭망이 되며 얼마나 분노하며 형제 싸움이 형제 난이 일어날 것도 충분히 예견이 되고 또 자기를 자기 엄마 자기를 이제는 대우를 못 받을 것이고 이렇게 그런 것 충분히 예견되는데도 불구하고 이 리브가는 그 일을 추진을 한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하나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추진한 것입니다. 야곱도 하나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 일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야곱이 속인 것은 잘못 아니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더 큽니다. 더 먼저입니다. 속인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을 이룬 겁니다. 그러면 처음부터 야곱에게 리브가가 하나님의 뜻이 이렇다, 내게 복중에서 이런 말을 했고, 신앙이 이러니까 동생 야곱을 하나님 사랑했으니까 야곱에게 축복을 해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의논을 해서 속이지 말고 그냥 야곱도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않겠느냐, 그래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야곱에게는 그것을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복중에 있었던 그 일을 알려주지 않았고, 또 그에게 하나님 천사를 나타나서 네가 야곱에게 장자 축복 주라 이런 말도 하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야곱으로서는 그럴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자기한테 나타내지 않았고 다만 눈이 멀게 한 겁니다. 축복할 때 눈이 멀게 한 그것만 하나님이 나타냈습니다. 그 말은 눈이 멀으니까 얼마든지 축복을 야곱에게 할 수 있도록 했다는 것을 리브가는 알고 깨달은 겁니다. 만약 눈이 어둡지 않았다면 속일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런 방법을 아예 처음부터 야곱에게 축복을 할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이삭이 눈이 멀어 놓으니까 리브가가 생각하기로 하나님 뜻을 이루라고 눈이 멀게 되었으니까 이것을 변장을 시키면 되겠다. 하나님 뜻을 이루기에 충분히 이룰 수 있겠다 싶도록 하나님이 그 길을 열어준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 리브가와 이 야곱이 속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뜻을 이루었다. 그렇게 봐야 돼요.
뜻을 이루어서 하나님 그에 대해 책망을 했습니까? 리브가를 책망하지 않았고 야곱을 책망하지 않았습니다. 한 뜻을 이루었기 때문에 잘한 겁니다. 또 여기에 형에게 팥죽 한 그릇을, 떡과 팥죽 한 그릇을 주면서 장자의 명분을 이것 다 샀는데, 정당하게 샀는데 속였다 그랬습니다. 이것도 또 속였다. 이게 속인 것이 아니라 정당하게 한 겁니다. 정당하게. 너가 아니면 너가 장자의 명분이 더 중요하면 형은 팔지 말아라. 그러나 나는 그것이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 내게는 내가 줄 테니까. 결정은 형이 하도록 한 겁니다. 거기에 속아 넘어갈 이유가 없습니다. 왜? 장자의 명분이 더 귀하다는 것을 모를 정도 되면 장자의 명분을 가질 만한 자격이 없는 겁니다. 먼저 낳았다고 장자가 아니라 장자의 명분이 제일 소중하다는 것을 믿는 그 믿음이 있어야 참 장자요, 장자가 될 자격이 있는 것이죠. 근데 야곱은 더 중요하다고 믿음을 가졌고 에서는 그 믿음을 가졌다면 팔 리가 없습니다. 믿음을 안 가졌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장자는 믿음이 없어 에서는 장자의 명분을 잃었고, 야곱은 믿음이 있어서 장자의 명분을 침노한 겁니다. 얻은 겁니다, 하나님 앞에. 자, 그래서 우리는 이 두 사건을 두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뭐냐? 이미 복중에서 하나님의 뜻은 결정이 되어 있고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장자의 명분을 샀고 믿음으로 샀고 또 축복을 받을 때도 야곱이 축복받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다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서 우리가 이런 걸음이 하나님 뜻을 이루는 것이 우리의 길입니다. 그것은 곧 믿음으로 나아가는 길이에요. 믿음으로 나아가는 길이에요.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